솔직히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 만들기 쉬워요. 성분을 포기하면. 먹어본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하는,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우리 것도 맛있지, 이런 정도의 생각이었으면 저는 커피맛 안 냈을 거예요. 정말 죄송하지만 연구원님을 혹시 좀 바꿀 수 있을까요?
돌체라떼, 스카치 캔디 커피맛, 누가바 겉에 코팅맛, 바밤바 안에 엑기스맛, 연유 커피, 베트남 콩라떼, 아몬드 봉봉, 티라미수, 아바라
등등등 시중에 맛있는 커피라고 생각되는 거는 다 해봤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고 싶은 쉐이크 1위 탄생합니다. 안녕 부송이들, 송이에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한 번 먹으면 무조건 재구매하게 된다는 바로 그 쉐이크 베리웨이의 세 번째 맛 드디어 출시입니다. 이 영상 대체 무슨 영상인데 베리웨이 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 설명드리자면, 패션 유튜버인데 운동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라이프 스타일에 관심이 너무너무 많은 나머지 단백질 쉐이크를 만들어버린 단백질 쉐이크집 사장님이고요. 근데 마지막 제품 출시가 1년 전이야. 신상 맛을 내기까지의 제작 기간이 그만큼 걸렸다는 건데, 저는 하나를 조금 제대로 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냥 계속 마음 안 좋을 바에는 그냥 안 파는 게 나아. 근데 제가 마음이 무거웠던 이유는 베리웨이 하면은 맛이랑 성분은 무조건 보장된다, 플레이크 양 진짜 많다, 이런 기대가 진짜 하늘을 찌르잖아요. 저희가 맛이 두 개밖에 없지만 초코랑 곡물 다 드셔보신 분들은 베리웨이 특유의 어떤 맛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하시거든요. 그 기대를 뛰어넘어줄 세 번째 맛, 먹어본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하는 커피 맛, 체험단 후기 싹 띄워드립니다. 다들 연유 라떼 같다, 서류에 상백커피 맛 같다, 카페오레 같다는 말도 있었고요. 고급스러운 라떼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는 맛, 진짜 다양한 호평 일색들이었습니다. 저희가 진짜 오래 걸리고 자신 있는 이유가 성분 때문이거든요. 저는 제 몸에 들어갈 거니까, 아니면 제 가족들 몸에 들어갈 거니까 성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왜 기존 쉐이크들이 맛이랑 성분 둘 다 못 잡을까? 맛이랑 성분을 동시에 잡는 거, 진짜 타협하지 않는 거, 그게 진짜 어렵다고. 초코랑 곡물은 그대로 냈는데 세 번째 맛 만들면서 그들의 마음 이제야 이해 갑니다. 진짜 여실히 느꼈고, 초코랑 곡물은 맛 잡기가 쉬운 편이었다. 그래서 베리웨이의 철칙 단백질 20g 고단백 저당 그대로 가져가면서 고식이섬유까지 확실히 지켰고요. 저희는 맛을 어떻게 잡더라도 이 성분에 타협을 하는 일은 절대 절대 앞으로도 없을 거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간단하게 맛 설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언니 맛은 어디서 영감을 받나요? 아니면 맛은 어떻게 잡나요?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생활하면서 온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요. 저 원래 카페 가면은 무조건 아이스 <laughs> 아메리카노 시키거든요. 맛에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거라면 돈이랑 시간 절대 안 아끼고 다 사가지고 그냥 열심히 먹어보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혹시라도 내가 이 세상에 없던 정말 맛있는 걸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일말의 희망을 품으면서, 그래가지고 우리 베리웨이 직원들이 싹 살이 좀 쪘어요. 제가 작년에 겨울쯤에 일본에 가게 됩니다. 거기서 유명한 초콜릿 중에 밤맛 어쩌고 막 초콜릿이 있었어. 밤이 있어서 그냥 먹은 건데 약간 커피 느낌이 나는 거야. 이걸로 커피 맛 하면 되겠다. 진짜 신내림을 싹 받은 거지. 우리도 완전 꼬숲 달달한 커피 맛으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더위사냥, 맥심, 와일드바디, 베라 이런 존맛 커피 맛을 조금 저희도 원했는데 거기서 한 끗 더 나아가서 가벼운 커피가 아니라 되게 진하고 초콜릿 느낌의 아주 부드러운 커피예요. 사실 개발하는 초반에는 커피 특유의 한약 같은 쓴맛이 너무 나가지고 진짜 한번 드랍했어요. 버렸어. 꼬숲 달달인데 꼬숲을 너무 가면은 곡물스러워지고 달달을 너무 하면 식사 대용인데 한없이 가벼운 디저트 맛이 나는 거야. 꼬숲이랑 달달 밸런스 맞추는 게 진짜 어려웠고 커피 맛이 식사 대용으로 받아들여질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지만 제 마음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시중에 좀 있는 것들 다 먹어봤는데 이게 당연히 원탑이고요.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우리 것도 맛있지 이런 정도의 생각이었으면 저는 커피 맛 안 냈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내 거 먹다가 질려가지고 타사거 먹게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베리에이션을 진짜 다양하게 해봤거든요.
돌체라떼, 스카치 캔디 커피맛, 무가발 겉에 코팅맛, 바밤바 안에 엑기스맛, 연유 커피, 베트남 콩라떼, 아몬드 봉봉, 뭐 티라미수, 아바라.
등등등 시중에 맛있는 커피라고 생각되는 거는 다 해봤어요. 그래도 답이 안 나와서 정말 죄송하지만 연구원님을 혹시 조금 <laughs> 바꿀 수 있을까요? 연구원님이 못 만든 게 아니라 시중에 있는 맛을 만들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되게 이 머릿속에 있는 어떤 맛을 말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접었다가 아니다, 이거는 연구원님을 바꿔서라도 <laughs> 살려보자 하고 한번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무례한 부탁인 거 알거든요? 근데 저도 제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를 이렇게 의뢰를 맡기면요, 플레이크는 뭐뭐 하시겠어요? 이렇게 제안이 와요. 근데 시중에 있는 플레이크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돼? 그냥 완전 처음부터 원료를 구해서 초코 코팅 미리수까지 정해서 커피 초코 프로틴볼을 만듭니다. 와일드바디 겉면에 붙어있는 그 초코 느낌. 거기다가 커피 하면 어떤 비스킷이 생각나나요, 여러분? 로투스 생각나죠? 초반에 플레이크부터 이렇게 제조를 하다 보니까 플레이크부터 성분 검사를 해야 되는 거야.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근데 그때 드랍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커피 마시면 화장실 잘 가는 분들 있나요? 저는 이상하게 커피 마시면 바로 화장실. <laughs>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지만 돌체 라떼 하면은 관장 라떼라고도 하잖아. 화장실 잘 갔던 기억을 떠올려가지고 식이섬유를 더 듬뿍 넣었습니다. 베리웨이의 제품 중에 식이섬유가 제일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원래 6월에 출시를 하려고 해서 언니 커피맛 언제 나와요? 했을 때 저는 항상 6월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마지막 관문이 있었어. 저희 동생 쩝쩝 박사님이 있거든요. 우리 쩝쩝 박사님은 카페 알바만 몇 년째 하고 계시는 커피에 미친 사람이에요. 그녀가 다 만들어놨는데 커피 향을 더 강하게 해달라는 거야. 마지막에 한 번 더 수정을 보고 pre-order까지 진행을 하게 된 상황입니다. 이런 우여곡절 끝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고 싶은 쉐이크 1위 탄생합니다. <laughs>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 싹 훑어보면요. 유당불내증 먹어도 되나요? 당연히 저희는 모든 제품을 분리유청 단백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유당불내증 분들 드셔도 되고요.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카페인 안 들어있나요? 요거는 시중에 커피 한 잔에 한 3분의 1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저는 기본적으로 카페인을 못 먹어요. 커피를 좋아하지만 카페인을 먹으면 손이 막 떨려. 제 입맛에 맞게 카페인을 최대한으로 줄여서 진행을 했고요. 그런 제가 맛있어서 하루에 3개씩 먹어도 무방했다. 단백질 왜 먹어야 되는지 이제는 다들 아시죠? 단백질을 제때제때 섭취를 해주지 않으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쓰는 데 있어서 아미노산, 그러니까 근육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당연히 근손실이 와요. 이 개념 자체가 기초대사량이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자기 몸무게만큼의 단백질은 챙겨주셔야 합니다. 언니 그러면 아무 단백질 먹어도 되지 않나요? 왜 베리웨이를 꼭 선택을 해야 되나요? 라고 한다면 진짜 너무 많은 이유를 댈 수 있겠지만, 첫 번째로 당연히 단백질 양 20g 넘는 걸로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제일 요즘 이슈인 거, 저당 기준 맞췄는지 꼭 찾아보시고 물질에 당이 5%가 넘지 않아야 됩니다. 50g짜리 쉐이크에는 2.5g을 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식이섬유 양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분표 보면은 탄수화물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게 다 탄수화물이 아니에요. 거기서 식이섬유를 빼줘야 순탄수, 우리 몸에서 배출되지 않고 몸에 저장되는 걸 순탄수라 그러는데, 식이섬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순탄수가 적겠죠? 그럼 몸에 적게 저장되겠지? 그러면 살로 저장 안 되겠지. 더더군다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한 끼 대용으로 대체해서 드시려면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인지 확인을 꼭 해보시고요. 요거 인증을 받아야 한 끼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분들이 여기 다 들어있다. 그리고 요즘 switch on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좀 걱정이 돼요. 자세히 공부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따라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맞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박용우 박사님의 연구를 잘 공부를 해보시고 거기서 추천한 단백질 쉐이크는 요 기준에 맞춰서 드세요 하는 요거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준들을 다 맞췄을 때 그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거 고르면 됩니다. 베리웨이는 자신 있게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싹 맞춘 쉐이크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단백질 보충하시는 분들도, 아니면 그냥 맛있는 간식 찾으시는 분들도 우리 커피 맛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코 곡물 아직도 안 먹어본 사람 있으면 오세요, 오세요.
예전에 제가 런칭합니다 이런 영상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다시 본 구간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이 구간입니다. 프로모션 <laughs> 설명 구간인데요. 맛있는 거 알겠으니까, 성분 좋은 거 알겠으니까 됐고 얼마에 팔 건데? 나한테 어떤 이벤트 해줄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laughs> 제가 뭐라고 했어요? 런칭은 항상 가장 저렴하다. 저희가 마켓 때마다 늘 준비해두는 135 구성은 싹 깔아두었고 1 플러스 알파, 2 플러스 알파 이런 구성을 한번 짜봤어요. 팩으로 초코 곡물, 커피 이렇게 싹 넣어드리는 선착순 30명 이벤트 준비해두었고, 커피 하면은 어떤 이벤트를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커피 머신 아니겠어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이벤트 경품으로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얼마 전에 프리오더 때 상세 페이지 성분표 이런 거 없이 베리웨이 하나만을 믿고 산 사람들이 거의 뭐 1000몇 명 되거든요. 근데 그때 사고 맛있어서 또 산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스타벅스 상품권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외에도 이벤트가 너무 많아서 자세한 건 베리웨이 오피셜 인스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픈하기 전에 무물이랑 라이브 준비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 너무 떨려요. 어떡해요? 1년 만에 오픈 같이 기대해 주실 거죠?